안녕하세요. 서중한합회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의 평안이 각 가정마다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나라 단일 질환 사망 원인 1위가 혈관 질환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뇌경색이나 뇌출혈, 고지혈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쉽게 볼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병원에 가서 고지혈증이나 콜레스테롤이 높다는 진단을 받게 되면 뭘 먹어야 좋을지 검색도 하고 챙겨 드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여러분, 혈관 질환으로부터 건강해지기 위해서는 무엇을 챙겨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을 안 먹는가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절제가 혈관의 길을 뚫어줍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번 한 주 혈관 건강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배우고 있는데요. 성경에서도 피는 생명이라고 말하고 있고 아시는 것처럼 피는 생명과 건강에 가장 중요한 물질입니다. 그래서 우리 건강 여부는 혈액이 얼마나 깨끗한지에 달려 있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죠. 혈액이 깨끗해야 질병에 걸리지 않고 혈액이 깨끗해야 병에서 쉽게 회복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그림을 보시는 것처럼 혈관은 크게 동맥과 정맥과 모세혈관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동맥은 심장으로부터 나오는 혈액이 흐르는 혈관인데 크게 폐동맥과 대동맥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심장에서 폐동맥을 통해 나오는 혈액이 폐를 통과하게 되면서 산소를 공급받고 반면에 이산화탄소는 배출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산소가 풍부해진 혈액이 좌심방으로 들어오고 좌심실을 통해 대동맥으로 나가서 온몸으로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동맥은 심장에서 시작해서 중동맥, 소동맥, 세동맥, 모세혈관으로 이어지는데요. 이 모세혈관은 아주 가장 가느다란 혈관으로 직접 세포와 연결되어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해주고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을 수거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을 수거한 혈액이 이번에는 다시 정맥을 통해서 심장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여러분, 여기 사진의 좌측과 우측의 피 중에 어떤 것이 동맥에서 채취한 혈액이고 어떤 혈액이 정맥에서 채취한 혈액일까요? 네, 좌측은 폐를 통과하게 되면서 풍부한 산소와 영양소를 포함하고 있는 동맥에서 채취한 혈액이고요. 우측의 혈액은 이산화탄소 등 노폐물을 수거하여 운반 중인 정맥에서 채취한 혈액입니다. 그래서 건강의 조건은 혈액이 깨끗해야 하고 피가 순환이 잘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무엇이 우리의 혈액을 탁하게 만들고 혈액을 막아서 혈액순환 문제를 일으키고 있을까요? 그 근본 원인을 좀 살펴보자면 물론 많은 여러 요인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 유전적인 요인이 있습니다. 부모로부터 물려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고혈압과 당뇨와 같은 다른 병과 연계돼서 발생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운동이 부족할 때, 그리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때, 그리고 흡연을 할 때. 그런데 여러분, 혈액을 가장 탁하게 만드는 가장 큰 주범은 바로 폭식입니다. 제가 강의를 준비하면서 요즘에 어떤 요리 프로그램들이 있는지 살펴보려고 검색을 해봤더니 콘텐츠가 정말 셀 수 없이 많더라고요. 유튜브는 먹방 프로그램이 더하지요. 식욕을 자극하는 다양한 기름진 음식들, 먹방 프로그램들이 얼마나 인기를 끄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시대가 결국 식욕의 절제를 하지 못하다 보니까 지방, 즉 콜레스테롤, 그리고 중성지방이 문제가 되고 영양 과다인 식사로 인해서 결국 혈액이 더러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먼저 실제적으로 우리의 혈관을 깨끗하게 하는데 실천할 수 있는 절제 두 가지와 이어서 영적인 교훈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우리의 혈관을 깨끗하게 하는데 꼭 필요한 절제 첫 번째는 밤문화 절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늦게 자면 어떤 유혹이 있지요? 야식의 유혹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정신 건강에 해가 되는 텔레비전과 같은 미디어에 밤문화에 유혹받기가 쉽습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늦게 자면 배가 출출해지죠. 그래서 뭘 먹고 자면 소화가 안 된 상태에서 자기 때문에 우리 몸은 주인이 먹은 음식을 소화해내기 위해서 밤새 쉬지 못하고 일하다 보니까 자고 일어나면 몸이 찌뿌둥하고 피곤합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도 밤늦게 공부하다가 배가 출출해서 야식 먹고 다시 책상 앞에 앉아서 공부하려면 집중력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것을 경험해 본 적 있지요? 몸의 에너지가 먹은 음식을 소화시키는 일에 다 소비되다 보니까 집중력이 현저하게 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쉴 때 우리 몸의 오장육부도 함께 쉬어줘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니까 면역력도 떨어지고 몸이 피곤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면에 우리가 일찍 자는 습관을 갖게 될 때 정말 여러 유익함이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우리 뇌 속에 여러 신경 전달 물질이 있는데요. 그 중에 세로토닌 호르몬은 우리가 행복할 때, 참 기분이 좋고 쾌적할 때 분비가 되는 호르몬이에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아주 따스한 아침 햇살을 맞게 되든지 아니면 천연계에 나가서 좋은 경치를 보면서 야, 좋다, 힐링이 된다 라고 말할 때 있죠. 그 힐링이 되는 것이 바로 우리 몸속에서 세로토닌이 충분하게 분비가 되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이 호르몬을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러요. 그런데 여러분, 이 세로토닌 호르몬을 원료로 해서 만들어진 호르몬이 있는데 바로 그것이 멜라토닌, 수면 호르몬입니다. 여러분, 이 멜라토닌 호르몬이 왜 중요하냐면 이 호르몬이 우리의 망가진 인체를 수리하고 복구하는 물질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장에서 하루 종일 스트레스 받고 자녀 때문에 걱정이 많고 남편 때문에 속 터지고 이런저런 일로 고된 하루를 보냈을 때 그 피곤한 인체를 수리하고 복구해주는 호르몬이 바로 멜라토닌 호르몬이에요. 그런데 이 멜라토닌 호르몬의 주된 원료가 바로 세로토닌 호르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낮에 활동할 때 이 세로토닌 호르몬이 많이 분비가 되어져야 잠자는 동안에 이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 호르몬이 많이 분비가 되어서 아프고 망가진 우리의 인체가 잠자는 동안 회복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언제 이 세로토닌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가? 그 방법을 좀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낮에 충분한 햇빛을 많이 받을 때입니다. 그리고 저작 운동을 하면 할수록 많이 분비가 돼요. 그래서 식사는 여러분 적어도 몇 분 동안요? 네, 적어도 30분 동안 천천히 오래 씹는 단순한 식습관으로도 세로토닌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숨이 가쁠 정도의 큰 보폭으로 걸을 때 세로토닌 호르몬이 분비가 되는데, 여러분 참고로 세로토닌 이 호르몬은 걷기 시작할 때 5분이 지나야 분비가 되고 15분이 지나야 분비량이 절정에 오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멜라토닌 수면 호르몬이 가장 많이 분비되어 우리 인체를 복구시키는 시간대가 바로 저녁 8시에서 새벽 2시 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찍 자는 일은 우리 성도들의 건강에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제가 보통 11시 정도에 잠자는 습관이 있었는데 몇 년 전부터 9시 넘으면 잠자리에 듭니다. 그래서 9시 넘어서 잠들면 자동으로 4시 정도면 일어나게 되어 있어요. 근데 몸이 훨씬 가볍고 상쾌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추가적으로 제가 일찍 잠자리에 들면서 간혹 저녁을 늦게 먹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소화가 안전히 되지 않은 상태에서 잠을 자게 되면 잠자는 중에도 소화기관이 계속 일을 하다 보니까 숙면을 취하지 못하고 아침에 더 피곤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일찍 잠자는 습관을 갖기 위해서 저녁 시간을 좀 더 앞당겨서 충분히 소화되는 시간을 확보하시고 또는 저녁 식사를 간단히 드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여러분, 또 하나요. 빛이 완벽하게 차단이 되고 깊은 잠을 자게 될 때 멜라토닌이 최고조로 분비된다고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서중한합회 교우님들, 밤문화를 없애고 일찍 주무시고 일찍 일어남으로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고 영적으로도 유익을 얻으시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의 혈관을 깨끗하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실천해야 할 절제는 음식에 대한 절제입니다. 여러분, 혈관과 혈액을 더럽게 만드는 음식들이 있어요. 여기 먼저는 육류인데요. 저는 고기 볼 줄을 잘 모르지만 소고기 1등급 2 플러스 하면 마블링이 가득한 꽃등심 뭐 이런 거라고 해요. 그런데 기름이 잘잘 흐르는 갈비살에는 지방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기를 많이 드시면 우리 간에도 지방이 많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정 고기를 드시고 싶으면 지방이 없는 3등급 빨간 고기를 드시는 게 낫습니다. 빨간 고기는 맛이 없다고요. 그래도 맛보다는 건강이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여기 튀긴 음식들이 잔뜩 있네요. 치킨, 도너츠, 꽈배기, 과자, 라면. 여러분, 콩기름이든 올리브 기름이든 장시간 계속 기름을 튀기면 트랜스 지방산이 생겨납니다. 여러분, 트랜스 지방산은 혈관 질환의 원흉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빵 좋아하시나요? 각종 케이크, 티라미수, 단팥빵, 슈크림빵. 여러분, 빵을 만들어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빵이 빵다워지려면 밀가루 반, 설탕 반이 들어가야 빵다운 빵이 됩니다. 그래서 맛있는 빵을 많이 드시면 빵빵해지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인생이 힘들고 피곤할 때 달달한 것이 땡길 때가 있으시죠? 달달한 것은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 같아요. 여러분, 사람이 언제 가장 행복한 표정을 짓나 조사를 해봤더니 사랑하는 사람과 마주 앉아서 달달한 것을 먹을 때래요. 인생 뭐 있나? 하고 즐겨야지 하고 즐기다 보면 나중에 생각하지 못했던 쓴맛을 볼 수 있으니 이것도 역시 좀 줄여보아요. 술과 커피, 음료수 이것들도 역시 혈관을 더럽게 만들고 지방간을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여러분, 이런 종류의 음식들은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과도한 당분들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건강을 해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신기한 건 혈액 속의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가 정상 범위에 이르게 되면 혈액은 신기할 정도로 금세 깨끗하게 바뀌게 됩니다. 여러분, 이 말은 우리가 며칠만이라도 육류나 치즈, 제과전빵, 설탕 등을 끊어도 피가 깨끗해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현대인들의 가장 많이 앓고 있는 질병들을 보면 예를 들어서 당뇨나 암이나 고혈압 이런 질병들은 영양이 부족해서 걸리는 병이 아니라 영양이 과해서 걸리는 병들입니다.
옛날에 감기 걸리면 잘 먹어야 낫는다고 많이 먹으라는 소리 한 번쯤 들어보셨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 몸의 원리는 몸이 아프면 자동으로 식욕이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 끼 혹은 두 끼 못 먹도록 되어 있어요. 그러면 몸은 주인이 밥을 안 먹는 사이에 남은 에너지로 이 아픈 몸을 치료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이 원리를 모르고 밥맛이 없으면 어떡해요? 꾸역꾸역 살라고 먹잖아요. 지금은 제가 거의 감기에 걸리지 않지만 총각 전도사 시절에는 건강에 별로 신경을 안 쓰다 보니까 종종 감기에 걸렸는데 나중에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저는 감기에 걸리면 무지한 생각에 열이 나더라도 아, 내가 먹어야 살지 하면서 꾸역꾸역 먹어요. 그런데 보통 4, 5일 되면 회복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아내는 감기에 걸리면 금식을 해요. 한두 끼 금식합니다. 그러면 옆에서 제가 좀 먹어야 좀 기운 차리지 않겠냐고 먹으라고 하면 열이 오른다고 먹지 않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저는 보통 감기에 걸리면 4일에서 5일, 일주일 정도 가는데 아내는 하루 이틀이면 열이 내리고 몸이 호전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금식 하나만 잘 해도 면역력이 좋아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식생활과 음식물에 관한 권면 189쪽에 보면 많은 경우의 질병에 있어서 최선의 치료는 환자가 한 끼 혹은 두 끼쯤 금식하여 과로한 소화기관으로 하여금 휴식할 기회를 가지게 하는 것이다. 많은 경우에 짧은 기간 동안 금식한 후에 단순하고 알맞은 식사를 함으로써 몸 자체의 회복력으로 말미암아 회생함에 이른다. 한두 달 동안 식사를 절제하면 많은 환자들이 자제의 길, 절제하는 길이 곧 건강의 길인 것을 확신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적절한 절제와 금식을 잘 활용하셔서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완벽한 인체 시스템을 통해 우리 몸이 스스로 치유되는 은혜를 누리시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 실제적으로 우리가 실천해 볼 수 있는 금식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금식에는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먼저는 금식, 그리고 과일식, 그리고 절제식이 있습니다. 금식은 반드시 과체중일 때 금식을 해야 합니다. 저체중일 때는 두 번째, 과일식을 하셔야 되고요. 체력이 현저하게 떨어지신 분들은 절제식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먼저 금식을 좀 소개해 드리자면 금식은 어떤 분들이 하셔야 된다고요? 반드시 과체중일 때 금식을 해야 합니다. 보통 하루 이틀 금식이 가능한데요. 상태에 따라서 더 오래 할 수 있지만 그래서 본인의 상태를 잘 파악하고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방법으로는 하루에 3끼 식사 시간마다 350cc의 물에 소금을 타서 마셔줘야 합니다. 우리 몸에 염분이 부족하면 어지럽고 울렁거리게 되니까 짜게는 마시지 마시고요. 적당하게 소금을 타서 마시면 됩니다. 일반 종이컵이 180cc니까 2컵 정도의 물에 소금을 약간만 타서 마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식간에는 아무것도 먹지 말고 2차례 이상 깨끗한 생수만 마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과일식이에요. 이 과일식은 저체중일 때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루에 3끼 과일만 먹는 금식법인데요. 한 끼에 한 가지씩 먹되 끼마다 다른 과일을 드실 것을 추천해 드려요. 예를 들자면 아침에 바나나를 먹을 때 큰 거 2개 정도 드시면 되고요. 점심에 수박으로 하시자면 3쪽이나 4쪽 정도 드시면 되고, 저녁에 사과로 하자면 1개 정도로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파인애플은 피하시는 게 좋고요. 빈속에 파인애플 드시면 위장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배가 고프시면 간식 대신에 물을 마시면 됩니다. 혹시 저혈당이 오게 되면 꿀물을 좀 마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과일식은 보통 2, 3일 정도 하는데요. 체력이 된다면 한두 주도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과일식을 하면서 햇볕 아래서 운동을 함께 병행하면 몸이 회복되는데 더 큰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절제식인데요. 절제식은 체력이 현저하게 떨어지신 분이나 저체중, 이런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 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반찬은 고기나 생선, 이런 육류 대신에 채식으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뿌리채소, 잎채소, 열매채소 이렇게 서너 가지 식물성 반찬을 준비하시면 되고요. 밥도 흰밥 대신에, 네, 맞아요, 현미밥으로 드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식사량은 이전의 양보다 절반으로 줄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체중 당뇨 환자들이 절제식을 하시려면요, 반드시 운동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혈당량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먹는 것만큼 운동을 해서 에너지를 사용하게 되면 혈당이 올라가지 않아요. 대부분의 당뇨 환자들이 먹는 것만큼 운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혈당이 올라가게 되는데요. 먹는 만큼 운동하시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채식을 하시더라도 식사 후에 과일이나 간식을 먹게 되면 또 언제든지 혈당이 올라갈 수 있거든요. 간식은 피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식사 2시간 후에는 물을 350cc 정도 마셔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중요한 게요. 금식이든 절제식이든 과일식이든 하고 나서 이에 못지않게 중요한 게 바로 회복식이에요. 금식하고 나서 바로 일반적인 식사를 하시면 안 되고요. 회복식을 하셔야 합니다. 금식하신 분들은 회복식을 금식한 일수만큼 회복 기간을 잡으시면 돼요.
그런데 첫 식사는 현미밥을 한 숟가락 입에 넣고 죽이 되게 꼭꼭 씹어 삼키시고 그 다음 식사부터는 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서 금식일 일수만큼 지난 후에 정량으로 식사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과식과 간식은 금물입니다. 그리고 가일식 하신 분들의 이 회복식은 건강식으로 하되 소량으로 드시면 되고요. 절제식 하신 분들은 양을 조금씩 늘려서 정량으로 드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금식을 하게 될 때요, 우리 몸은 휴식을 통해서 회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금식은 하나님께서 일하시도록 내 몸을 쉬게 하는 거예요. 우리 몸이 쉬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 혈관에 쌓여있는 노폐물들을 청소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세 가지 식이 있어요. 휴식, 금식, 안식. 휴식은 몸의 쉼이고, 금식은 오장육부의 쉼이고, 안식은 생각의 쉼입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대로 우리 제때 휴식하시고 금식하시고 안식하셔서 우리 재림 성도들의 몸과 마음이 강건해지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영적인 교훈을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오늘의 주제가 바로 절제이죠. 그런데 이 절제는 아시는 것처럼 우리 힘이나 결심으로, 우리의 노력으로 맺을 수 있는 열매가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했을 때 성령께서 맺게 해주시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여러분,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창조 당시에는 절제력을 가지고 있었지만 범죄한 이후에 잃어버린 게 된 것이 바로 절제력이에요. 가정과 건강이라는 건강 잡지 11쪽에 보면 최초의 배도의 가장 처참한 결과 중 하나는 사람의 자제력 상실이다. 그 자제력을 다시 회복할 때에만 진정한 발전이 있을 수 있다. 여러분, 새 자녀 지도법 161쪽에도 보면 품성의 능력은 두 가지, 곧 의지력과 자제력으로 구성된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 의지할수록, 우리의 신앙이 깊어질수록, 우리가 예수님의 품성을 닮아가고자 할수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두 가지 능력이 있는데 그게 바로 강한 의지력과 자제력입니다. 여러분, 이 자제력, 이 절제라는 단어는 자기 통제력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의지력은 영감의 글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의지력은 곧 결정하고 선택하는 능력이다. 모든 일은 올바른 의지의 활용에 좌우된다.
여러분, 의지력이 뭐라고요? 무엇인가를 선택하는 능력이요. 그래서 자아를 통제하는 이 자제력과 올바른 무엇인가를 선택하게 하는 의지력이 적절하게 가동될 때 우리가 건강한 생각, 건강한 신앙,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같이 우리의 의지를 하나님께 굴복시켜야 합니다. 여러분, 왜 우리의 의지를 하나님께 드려야 하냐면, 여러분, 바우마스터의 ego depletion이라는 이론이 있어요. 이게 무슨 이론이냐면 우리의 의지력은 유한한 자원이어서 고갈될 수 있다는 이론이에요. 의지력의 양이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하루에 쓸 의지력이 제한되어 있는데 아침에 불필요한 일로 우리의 의지력을 다 써버리고 나면 저녁에 들어서 죄와 싸우거나 옳고 그른 것을 선택할 때 이 의지력을 올바르게 사용할 수 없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오늘 저와 우리 모든 인류의 한계입니다. 영감의 글도 이 이론을 뒷받침해 주는데요. 약화된 의지력, 그대가 그릇된 행실로 구주를 근심시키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때 때때로 슬퍼진다. 제정신이 들 때 그대가 자신과 구주 사이를 떼어놓은 거리를 보고 놀라게 된다. 그대는 거듭거듭 개혁해야겠다고 결심해왔지만 이런 결심을 그대 자신의 힘으로 했기 때문에 실패를 거듭해왔다. 그대의 도덕적 능력은 연약해졌다. 그대는 그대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에 고정시킬 수도 없다. 그대의 마음은 기도하려고 시도하지만 감흥이 일어나지 않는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의지력의 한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이 약한 의지를 누구에게 드리고요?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 굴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치료봉사 176쪽에요. 의지력의 올바른 활용을 통하여 완전한 변화가 생애에 이루어지게 된다. 의지를 그리스도께 굴복시킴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과 연합하게 된다. 순결하고 고상한 생애, 식욕과 정욕에 승리하는 생애는 연약하고 요동하는 인간의 의지를 전능하고 확고한 하나님의 의지에 결합시키는 모든 사람에게 가능하다. 여러분, 우리의 의지를 하나님께 굴복시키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의 의지를 하나님께 굴복시키는 것이 뭘 뜻할까요? 여러분, 우리의 의지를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굴복한다는 것은 매일 아침마다 내 안에 끌어오는 죄의 욕망이 있고 탐심이 있고 내일에 대한 염려와 걱정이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혹은 기도력을 읽고 주님께 기도로 탄식하면서 주님, 내 의지로는 절대로 내 안에 있는 이 욕망을 제어할 수 없습니다. 지난날의 방종으로 익숙해져 버린 잘못된 습관으로부터 벗어날 수도 없어요. 하나님, 저는 어떻게 해야 돼요? 주님, 저의 이런 죄된 마음과 연약한 의지를 주님께 드리오니 절제하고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새롭게 빚어주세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날마다 아침마다 새벽마다 우리의 자아를 하나님께 굴복시키고 우리의 연약한 의지를 하나님께 내어드리면 하나님께서요, 당신의 전능하고 확고한 의지와 결합시켜 주시는데, 이때요, 우리는 우리의 힘이나 어떤 노력, 억지로 참고 절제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굳은 마음을 제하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사 절제하고자 하는 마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 건강 원칙대로 살고자 하는 마음을 창조해 주시는 거예요. 이때 진정한 마음의 부흥과 진정한 삶의 개혁이 일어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서중한합회 교우님들, 주님께서 주시는 절제 능력으로 밤문화를 절제하시고 음식물을 절제하셔서 우리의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그때까지 흠없게 보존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면서 올바른 절제 건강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